한국 기독교 지도자 강단 설교 손양원. 인생아 누구를 따르려느냐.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이 칠십일 절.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러라.
인생아, 너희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 나를 잡아먹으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수를 먹어야 삽니다. 열두 제자더러 너희도 가고자 하느냐, 너희도 가리라 할 때에 베드로가 아니 가겠다고 하였습니다. 오천 명의 무리가 무엇을 찾았습니까? 기독자여 무엇을 찾습니까? 인생이여 무엇을 찾고 있습니까? 예수를 찾으십시오. 여기에 만족과 삶이 있습니다. 일. 황금을 따라 갈 것입니까? 아무것도 없는 자라도 호은 자, 은을 좋아하는 자, 즉 물질을 좋아하는 자면 황금주의자입니다. 영적 인간이 황금으로 기뻐하겠습니까? 만악의 근본입니다. 황금을 좋아하는 자들이여 생각하십시오. 이것이 만족과 위로를 주지 못합니다. 황금은 상전이 아니요 사환, 잔심부름을 시키기 위해 고용한 사람입니다. 황금은 의욕의 사다리라는 서양 격언이 있습니다. 이. 권세를 따라갈 것입니까? 꽃은 십 일을 못 가고 권세는 십 년을 못 갑니다. 권세를 얻으려는 인간들이여, 일본의 권세를 가진 만세 일개의 천황폐하가 금일에 맥아더 대장 앞에 머리를 숙이지 않았습니까? 역발산 기계세. 힘은 산을 뽑을 만큼 세고 기계는 세상을 덮을 만큼 웅대한 항우도 역적에게 몰려서 자살하고 말았습니다. 나폴레옹도 고도 육지에서 멀리 떨어진 외딴 섬에 귀향객이 되었습니다. 인생이여 무엇으로 의지하려고 합니까? 백구십팔 장 찬송 예수 의지 기쁨 밖에 없습니다. 히틀러, 무솔리니, 스탈린, 기타 권세가를 따르겠습니까? 천구백사십칠 년 구월 이십일일 주일.